안녕하세요. 교정에 집중하는 덕천 예쁜미소바른이치과입니다. 오늘은 교정장치 부착 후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치아 통증인데요. 처음 장치를 붙이고 철사를 교체하게 될 경우 치아가 뻐근하고 흔들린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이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현상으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혹시 치아가 많이 불편할 경우 타이레놀 드셔주시면 되시고, 타이레놀 외의 약은 치아 이동을 방해할 수 있으니 드실 거면 타이레놀 드셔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이후로도 치아가 많이 불편하시면 병원에 전화 주시고 체크 받으시러 내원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음식인데요. 처음 장치를 부착하고 난 다음에는 죽이나 계란찜 같은 무른 음식 드셔주시면 되시고, 딱딱하고 끈적하고 질긴 음식을 드시게 되시면 장치가 잘 떨어지실 수 있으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물어봐 주시는 운동인데요. 교정장치를 부착하고 운동하는 것은 크게 상관은 없으나 얼굴이나 입술 주변으로 타격이 가해지는 운동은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로 양치 당부인데요. 충치는 교정치료와 상관없이 양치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 발생하는 것이므로 저희가 교정장치를 붙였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 써서 양치해 주시면 됩니다. 교정 중 충치치료는 할 수 있지만 충치가 심한 경우에는 장치를 떼고 충치치료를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양치하실 때 조금 더 세심히 해주시면 되시고요. 양치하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 링크를 봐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치료기간이 길어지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빨리 끝내고 싶은 치아교정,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먼저 약속일을 지키지 않는 경우인데요. 약속일을 너무 당겨버리거나 미루게 되시면 저희가 처음 계획했던 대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약속일을 꼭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장치가 잘 떨어지는 경우인데요. 치아 이동을 도와주는 요 네모난 브라켓이 떨어지게 되면 치아의 이동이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부착하러 빨리 병원에 내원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고무줄 사용이 잘 되지 않는 경우인데요. 교정치료는 의사의 실력과 환자의 참여도로 이루어지는 장기적인 치료입니다. 환자분께서 직접 뺐다 꼈다 해주시는 고무줄이기 때문에 착용을 잘 하지 않으셨을 경우에는 치료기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아 이동이 잘 안되는 경우인데요. 환자분 개개인의 체질에 따라 치아 이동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뼈의 속도가 느린 경우 치아 이동이 더딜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교정장치 부착 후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렸고요. 앞선 주의사항 잘 지키셔서 교정치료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덕천 예쁜미소바른이치과 치과위생사 이지은이었습니다.